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쓰레스홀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상승이 어떠한 이유로 만들어졌는지를 모르신다면은 향후 방향성 잡는 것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기본부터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 봐야 되는 핵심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오늘의 코인이 뭐냐? 쉽게 말해서 안 타는데 도움 좀 되시라고 보내드리는 겁니다. 최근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끌고 가는 것보다 빠르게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한 시장이잖아요. 여기에 도움이 되었으면 그러한 바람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에 칠리즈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고 안내드렸습니다. 근데 칠리즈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씨이오가 업데이트 거의 다 왔다, 꾸준하게 언론 플레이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실제 이 생태계 개발률을 보면요, 쭉 올라가다가 완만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뭘 뜻할까요? 개발의 끝이 보여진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뉴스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우리도 들어가는 게 정답이었던 거고, 저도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칠리즈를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십오 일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하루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났다라고 하면은 할만하지 않습니까? 백삼십, 백삼십삼 원을 안내 드렸는데 백오십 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누적 십이 퍼센트도 걸어만 놨더라도 쉽게 달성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대박이 이만큼 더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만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칠리즈만 있었던 게 아니죠. 자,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 일월 십삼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쓰레스홀드 오십일 점 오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지금은 좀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육십 원까지 올라가며 오십일 원 부근을 봤던 우리의 가격은 무난하게 돌파가 되었을 수밖에 없다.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고요. 이 종목도 끌고 가셨다면 거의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 수익을 만들어갈 수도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두 종목 합쳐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가 만들어지게 된 건데 혼자 단타 매매를 하시면서 이 정도 결과값을 못 뽑아내셨다면 참고했을 때 많은 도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자, 방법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생각을 한 다음에 잘 맞는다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엔 최근에 어떠한 이유 때문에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티비엘 급증, 디파이 시장의 성장, 이것 때문에 쓰레스홀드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겁니다. 실제로 이 종목 항상 올라갈 때마다 디파이가 핵심이었고요. 그랬을 때마다 세트로 엮였던 게 뭐였다? 하이파이랑 룸네트워크. 근데 이 둘은 조금 조용한 가운데 이번에는 쓰레스홀드만 나홀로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던 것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당장은 아, 얘가 어떻게 보면 대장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구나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보다 더 강하다, 이것만 하더라도 전 일단 충분한 메리트를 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여기에서 개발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으려고 하나 봅니다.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이번에 이 쓰레스홀드에서 스냅샷이 게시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의 이 공지사항을 오픈을 했는데 어떠한 부분이 보여지고 있냐면 이번에 수석 풀 스택 개발자 이를 위해서 이 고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이렇다라고 해요. 뭐 내용 보면은 엄청나게 다양한 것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핵심은 무엇이다? 이만큼 임금 주고 사람 쓸 테니까 동의해달라. 여기 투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기대해야 되는 부분은 뭐다? 대부분이 이 아래쪽을 보면요, 승인 쪽에다가 이렇게 많은 베팅을 걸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베팅하는 액수가 많아지고 여기에 동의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된다면 이 사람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야, 역할에 대해서 또 한번 긍정적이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고래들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투자를 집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최근에 고점에서 매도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그 모든 물량을 주워 담아가고 있는 이런 이들이 많아지게 된다면, 그러면 매도 이상이 매집으로 꾸준하게 연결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걱정할 것 없이 편안하게 쓰레스홀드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오늘 반등도 결국에는 이러한 제한과 매집으로 집행이 되는 것이다 보니까 빠른 시간 내에 이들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고점에서 물렸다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 데이터가 일정하게 유지만 되더라도 홀딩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마이너스면 못 팔잖아요, 어차피. 그러면 이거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심적인 편안함 얻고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갈 수 있다는데 이거 괜찮게 공부 한번 해볼 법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여러분 꼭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서 쓰레스홀드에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근데 아무래도 내용 조금 혼자 보기 어색하다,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뭐 나쁘거나 그런 것도 없거든요. 그러면 이번 기회에 공부 한 번만 제대로 해놓는다면 앞으로도 편안하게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다른 종목에도 이걸 또 써먹을 수가 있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걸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쓰레스홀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그 무엇보다 제가 지금 신경 써서 말씀드린 꼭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실시간 투표가 어떻게 진행되고 고래가 어떻게 보는지 요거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참고해가지고 차트 분석까지 쭉쭉 봐가지고 만족스러운 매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일 차 목표 가격, 이 차 목표 가격 다 써놨으니까 확실히 괜찮을 거예요. 대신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 내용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길어지다 보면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꼭 하는 말씀, 단타는 어느 정도 비중을 덜어서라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왜? 지금 시장만큼 단타하기 좋은 장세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반복하면은 현금 확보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심리적인 안정감도 함께 가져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진짜 지금 좋은 이러한 흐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의 코인이라는 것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어떠한 종목이 최근에 나갔는지 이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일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십이 분에 칠리즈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고 안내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익숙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칠리즈 씨이오가 최근에 꾸준하게 업데이트 관련해서 임박했다라는 예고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었고 저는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개발 활동을 실시간으로 보잖아요. 그럼 꾸준하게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 완만해졌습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개발의 끝이 보여지고 있다. 발표만 남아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러한 모습을 보고 정확하게 십오 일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하루라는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우리가 봤던 가격은 백삼십삼 원이었는데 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는 무리 없이 달성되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대박도 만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칠리즈, 저는 저와 함께 보신 분들 충분히 만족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고맙다라는 문자도 많이 보내주셨고요. 자, 그런데 칠리즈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죠. 어떠한 종목 정확하게 일월 십삼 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쓰레스홀드 오십일 점 오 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 자, 지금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다? 좀 빠지긴 했어도 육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얘 같은 경우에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가 십이 퍼센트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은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먹을 수가 있었겠다. 그러면 얘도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감 느꼈지 않겠습니까? 두 종목 합쳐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누적 수익률이 나오게 된 건데 혼자 단타하면서 이 정도를 못 냈는데 참고를 하시게 된다면 매매 퀄리티가 훌쩍 높아지겠죠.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